아, 예. 어제 전당대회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새 지도부가 구성이 됐습니다. 아마 한나라당 역사상 가장 젊은 지도부라고 합니다. 제가 오십일곱인데 지금 최고위원들 중에서는 제일 연장자입니다. 아, 아니죠. 아, 그런데 선출직, 전당대회에서 뽑힌 선출직 최고위원들 중에서는 제일 연장자라고. 그래서 당이 좀 젊어졌다. 그리고 그, 이번에 뽑힌 선출직 최고위원님들은 대부분 정책적 지향점이 별로 다르지가 않습니다. 방법상 좀 차이가 날 뿐이지, 앞으로 당을 최고위원님들 의견을 전부 취합해서 잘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위원님들과 의논을 해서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당 체제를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당이 상당히 어려울 때 구성된 지도부인 만큼 팀워크를 살려가지고 어, 당의 변화를 꼭 이끌어낼 수 있도록 또 민심을 되돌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홍준표 대표님은 웃는 얼굴이 참 좋습니다. 좀 자주 웃어주시고 또 당을 좀 민주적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황우여 대표님과 이주영 의장님께서 그 정책 부분에서 아주 과감한 변화를 잘 선도해 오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정책 변화를 국민들이 아주 안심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충분한 토의를 거쳐서 어, 혼선은 최소화하면서 당의 변화를, 정책 변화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번 전당대회를 마치면서 새 지도부에서 이 우리 한나라당에서 이 고질적인 계파 해체 부분을 슬기롭게 해갔으면 합니다. 이것이 저는 어, 내년에 대선 승리를 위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만큼 홍준표 대표 최고위원께서 어, 작년에도 최고위원 되시자마자 하신 말씀이 어, 계파 해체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어, 뜻을 모아서 꼭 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지금 정책 변화에 대해서는 어, 이번 전당대회 과정에서 대부분 정책 변화에는 공감하지만 다만 그 방법과 속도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법과 속도 잘, 어, 우리가 그 합의를 일으켜, 합의를 보아가면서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
오늘부터 저는 선거 기간 동안에 약속드렸던 것처럼 가장 낮은 곳으로 가겠습니다. 민심 대장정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을 파고드는, 그리고 한나라당에서 멀어져 있고 한나라당에 등 돌려 있는 모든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가장 낮은 자세로 만나겠습니다.
저는 최고위원회 지도부가 앞으로 급히 해야 될 일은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그간 우리가 모두 외쳐왔듯이 계파 해체를 선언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행할 수 있는 방안들을 지혜를 짜내야 합니다. 두 번째, 당의 노선과 관련된 정책의 노선과 관련된 논쟁이 있었습니다. 우리 지도부가 머리를 맞대고 가슴을 열고 앞으로 어떤 속도와 방향으로 갈지에 대한 토론을 거쳐서 우리 당과 또 정부와 청와대를 우리 당이 주도를 해서 리드하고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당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열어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뭐, 네. 그럼.